내가 가는 길은 그리스도가 아시나니 그리스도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운명의 쇠사슬에서 벗어나라. 강단의 메시지를 네가 듣고 네가 보고 네가 확인하고 네가 알았으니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음이니라. 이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서 옛사람의 틀을 깨뜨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옛사람의 틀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까지 욕심장이로 살게 만들고 끊임없이 사람을 이간하며 사람을 죽이며 하나님의 일에 관심 없이 살게 만드는 모든 흑암 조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적 복음을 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제는 복음 전도와 선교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사건을 만든다라는 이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물리는 것도 은혜요, 물리지 않는 것도 은혜요, 물리고 무사한 것도 은혜라는 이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사건이나 어떤 문제 앞에서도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현장에서 영적 대결 속에 있었을 때 복음의 문이 열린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내 개인적 영적 전쟁을 통하여 내 몸에 또아리를 들고 끊임없이 내 몸에서 나가지 않고 나를 속이는 옛사람의 틀을 깨뜨리고 거짓말장이, 욕심장이, 살인자를 내어 쫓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종, 구원의 소식을 알리는 큰 사람이라고 표현은 하지만 나 자신은 구원받기를 거부하는 이 옛사람, 이 창세기 삼 장의 저주를 오늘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고 구원에 이르는 길을 선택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땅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위기와 구원의 여망이 끊어져도 너는 담대하라, 너는 황제 앞에 서야 될 것이라는 절대적 명령으로 자신을 다스릴 수 있는 자신의 믿음을 소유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끊임없이 돌을 갖다가 빵을 만들어 먹으라는 사탄의 유혹에 속지 않게 하옵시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엉뚱한 소리를 듣고 요행심으로 살게 만드는 모든 향락주의와 욕심장이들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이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가지고 내 몸에 먼저 와 있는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아니하면 개인의 영적인 문제는 해결이 될 수 없다라는 이 진리를 알고 이젠 오직 그리스도로 재창조하기를 원하오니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옵소서. 세상에는 지금 강한 흑암의 바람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타고 밀려들어 오는데 이것을 막을 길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복음의 신을 신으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제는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여 그 말씀을 내 심령에 담는 최고의 전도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분별해 가면서 내가 왜 문제 왔는지 모르는 자가 아니라 아는 자가 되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해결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해결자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이젠 하나님의 나라 갈 수 있는 완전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부탁해 놓아서 그 명령을 따라 걸어가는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어떤 자리에서 게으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과 생각을 말씀으로 결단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를 믿는 믿음 속에 여러 가지 찾아오는 그 핍박 속에 무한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의 핍박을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영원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 따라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전도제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전도와 선교는 힘의 대결이라는 절대적 영적인 눈을 뜨고 영적으로 대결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참 고요함과 평안함 속에 하나님의 세미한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